이게 서린아, 서린아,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돼?
응?
누가? 자, 서린 이크 하면 어떻게 해야 돼? 안 돼. 맴매 하면 어떻게 해야 돼? 안 돼. 안 돼요 해야지. 하지 마세요.
뭐야? 저런 교육을 시켜?
이렇게.
학대 방지 교육 뭐 이런 거 같은데요.
서린이 내줘. 짱이 줘봐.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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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 와, 아빠가. 아빠 아니야. 아저씨야, 아저씨. 그러면 누구도 이렇게 탕 때리면 어떻게 해야 돼? 엄마한테 말해줘야 돼, 안 말해줘야 돼? 어떻게 말해줘야 돼? 짱이 맨날 얘기해주지, 이렇게.
그냥 한 100번은 물어보나 봐.
꾹 때렸어 하지, 엄마한테.
그러게. 너무 계속 얘기하는 거 아니야?
그지? 찬이가 어린이집을 다녔을 때 다녔던 어린이집에서 아동학대를 당했어요.
어?
에?
아, 그랬구나.
진짜?
아이고.
아니 가끔 뉴스에 그런 사건 있다고 나오잖아요.
나오는 그런
아, 난 진짜.
아, 어린이집에서.
어머머머.
저 사건이에요?
어머머머머머.
아, 진짜네.
아,
네, 이거 되게 유명한 사건인데 거기에
네.
네, 저도 봤던 것 같아요.
있었어요.
저.
거기 당사자구나.
처음 학대를 알게 된 게 찬이 선생님이랑 어쩌다 보니까 좀 친하게 지내게 됐는데 그 선생님이 저한테 말을 해주더라고요. 어떤 아이가 좀 차별을 받는다.
어머.
경고라도 주자 하고 시작됐던 건데 그래서 CCTV를 봤는데 원래는 과자를 안 주고 차별하는 걸로만 간단하게 그냥 별거 아니다 생각하고 했던 게 과자가 문제가 아니더라고요.
응. 왜?
응?
국에다가 반찬들을 싹 다 넣어가지고 음식물 쓰레기처럼 잔반을 다 모아가지고 아이한테 먹였더라고요.
에?
어?
뭐야?
진짜?
아, 그러다가 아동학대가 발견된 거예요?
네. 그 아이의 이게 학대가 확인이 되면 그 아이의 동선을 따요. 이 아이가 가는 곳곳마다 어떤 피해가 있었으며 그 동선을 따면서 저희 아이가 나오고 총 피해 아동들이 한 14명, 300건이 넘는 학대가 있었어요.
아유,
어머, 세상에.
어머머머.
실형까지 받았구나.
실형 받았어요?
네. 울기도 많이 울고 몸이 좀 바들바들 떨리고 죽을 것 같고 막 그랬어요. 누구도 이렇게 탕 때리면 어떻게 해야 돼? 엄마한테 말해줘야 돼? 안 말해줘야 돼? 어떻게 말해줘야 돼? 안 돼요. 또 둘째가 또 그런 일을 당하게 될까 봐 조금 겁이 나요.
잘 들어야 돼요, 안 들어야 돼요?
어린이집 갈 사람!
근데 또 안 보낼 수가 없잖아요.
그럼요.
저도 어떻게 보면은 살아야 되니까 맞벌이를 할 수밖에 없는 세상이거든요, 지금.
또 같이 일을 해야 되니까.
누가 짱이 아야 하게 하면 엄마한테 꼭 얘기해야 돼. 누가 대기하라고? 생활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. 엄마, 엄마. 엄마한테, 엄마. 근데 이 예민한 거는 안 고쳐질 것 같아요.
아니, 저 너무 막 반복해서 얘기하는 것 같긴 한데 난 너무 이해가 돼.
그러니까.
너무 화날 것 같아.
당연히 화나죠. 내가 그렇게 소중한 아이를.
보내고 나서도 불안한 마음이 계속 안 없어지겠어.
불안하지.
에휴, 꽃으로도 떼지 말라고 했는데.